얘들아?
모든 원소의 합.
어. 야, 뭔가 이거 좀 이상하지 않아?
맞아요.
뭔가 좀 가슴 아프잖아.
음.
느낌이 안 와. 뭔가 묶어야겠다. 뭘로 묶을래?
C.
여집합으로. 그치?
네.
그럼 어떻게 될까? 반대말 쓰면 된다고. 쫙 반대말.
A.
여집합의 반대말은 A요.
어.
요거의 반대말은?
아.
이야. 요거는요?
B.
B.
그쵸. 이렇게. 탄생. 아, 이제 좀 느낌이 오네. 어디야? 전체 집합 딱 이렇게 있고요. A 있고 B 이렇게 있으면 A 합집합 B. 요 합한 부분. 이 아닌 부분. 그럼 여기 아니야? 바깥?
음.
된 거야? 아, 된 거야, 만 거야?
네, 됐어요.
그죠? 그럼 끝났네. 끝났네. 지금 봐봐. A 차집합 B. 어디야? 순수한 A. 여기 순수한 A. 이게 6, 7이라는 거잖아.
네.
음.
B 차집합 A는 순수한 B.
3, 4,
3, 4. 저기는 아 3, 4, 5, 6, 7이네.
5,
A 합집합 B는. 그럼 그거의 아닌 부분은 뭐야?
음.
전체가 뭐였냐?
0,
그럼 뭐가 8 또 1 또 2.
1,
그치, 이렇게.
9.
다 더하면 몇이야? 아, 9도 있어?
아, 이거 작네요.
아, 작네요.
죄송해요.
이거 다 더하면 몇이야? 11 이렇게.
아, 네.
할만하지? 서지 할만해?
음.
오케이, 힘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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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내고.
아,
얘들아 158 풀어볼까?
네.
네.
아, 제발 나와라.
아니.
어. 미안해. 쏘리.
아, 저 생각을 좀 해야 돼, 그러면. 생각을 해봐야 돼.
쌤, B를 어떻게 알아요?
좀 야무지게 알아내야겠지? 알았어. 화냈어. 잘한다.
저게 뭐야?
예은아, 너 앉아있어. 너 앞으로 앉아있어. 아니야? 한 번 더 걸리면 앞이야.
네.
알았어? 어. 상준이 얼마나 열심히 해, 오늘. 반만 따라가.
혼자 아니에요.
어? 아니야.
근데 B에 대한 게 안 나와 있잖아요, 설명에서.
이거 찾아내야지.
아, 씨.
아니, 0이 왜 들어가?
나도 못 찾아내겠어요.
아, 그래요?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? 상진이 풀었냐?
아니요.
좋다. K는?
어렵지 않아.
여러분들 일단은 느낌이 쎄해. 난 좀 그래. 섭섭해. 이거 이대로 냅두면 섭섭하지. 아, 뭔가 묻고 싶다.
섭섭해.
요걸로
섭섭하지.
묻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야 돼. 안에 뭐가 들어갈까? 요거 반대말.
A.
A. 요거는 교.
교집합.
요거는 B. 와우. 느낌이 샥 오네 이제. 교집합 구해야겠구나. 맞지? 아, 구해봐 구해봐. 느낌이 안 오지 또. 그럼 그림. 그림 A B 전체 요렇게. 와우. A 차집합 B는 어디야? 순수한 A 0.
네.
또. 근데 A는 0, 5, 9래. 그럼 5, 9는 어디 있다는 소리야?
교집합.
뭔가
그치. 끝난 거 아니야?
어, 뭐, 그래도 모르잖아요.
어?
B를 모르잖아요.
B를 왜 알아야 돼?
아,
교집합을 알아냈는데?
그러네.
아, 아, 맞.
A 교집합 B를 알아냈잖아? 와우! 풀었다. 그럼 5, 9 뺀 거 찾아봐 전체에서.
아니
0, 1, 3, 뭐야?
7.
7, 이렇게. 된 거야? 어이구야, 어이구야.
와우.
힘드네.
어? 그 다음 것도 한 거다. 여러분들 159번 너무 귀엽다. 요거랑 와우 한번 해볼까? 이거 간단히 하래. 이쁘게 고치래. 지금 안 이쁘나 봐. 얘들아 봐봐 봐봐. 요거는 일단은 어떤 느낌이야? <laughs> 성실이 졸리지? 아, 괜찮아? A에서 B 뺀 거 아니야?
네.
그지? 어. 일단은 요걸로 고칠 수 있고, 요거는 이거 느낌이 안 오잖아 뭔가. 이게 더 이쁘지 이게 더 이쁘냐?
아니.
아니지. 이거 좀 이쁘게 고치려면은 교집합으로 바꾸고 싶어요.
네.
음.
아, A 교로 바꾸고 뒤에 거에 딱 그치 C 붙이면은 그냥 B지.
교. B.
이렇게.
음.
아, 이제 느낌이 딱 오네. 합집합 요거 A 교집합 B. 아, 이것도 느낌이 안 와? 그림. A 차집합 B는 어디야? 순수한 A. 교집합 B는 와우, 이거지.
그걸 합치래. 그럼 뭐야 그냥 A.
A.
답 A. 아름답다. 된 건가요 여러분?
네.
넘어갈까? 아니면 60번 풀어볼까?
좋아요.
풀어볼까? 여러분 풀어보세요.
아, 이거를 아.
아,
4번.
오?
맞은데?
찍었어 서진이?
<laughs> 네.
<laughs>
근데 우리 4번이 딱 보이지 않냐? 나도 4번 아, 그래?
아니, 나도 안 보고 했는데.
진아.
좋다.
좋다 좋다.
아, 이거 진짜 개빡치게 하지 말라고 한 대 맞기 싫으면.
와, 이거 내 피셜, 지 피셜이야.
어쩌라고. 진짜 개짜증나게 하네. 네 얘랑 접촉하지 마.
빡치지 마세요. 빡치지 마세요.
얘 가족이랑 접촉 안 해.
네 얘랑 접촉한 다음에 나랑 접촉하지 마. 진짜 나랑 진짜 확 닥치면서 못 살 것 같으니까.
자.
3, 5, 4.
뭐 하는 거야 둘이? 왜 앞에 앉아가지고 이상한 소리만 내고.
아, 얘랑 놀면서 효과 만들었어요.
그러니까 사운드 플레이가 장난 아니야. 와, 승환이 거의 뭐 해변가 같아. 뭐야? 바다의 왕자야? 승환아, 뭐 하는 거야? 어?
아,
아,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. 이거 풀었어?
진짜 매력적.
맞았죠?
어?
맞았죠?
아, 이거 잘해. 도현이는?
아,
풀었어, 풀었어, 풀었어. 도현이 풀었어.
진짜 다 풀었어, 너네?
도현이 풀었거든.
야, 대단하다.
얘들아, 요거 봐봐.
나만 빡대가리네.
쎄하다. 쎄하다. 어떻게 고칠래?
아하.
그러니까 이거 얘들아 숲을 봐, 숲을. 항상 어려운 문제일수록. 아니 이거만 보지 말고 좀 멀리 떨어봐봐.
네.
깜짝이야. 보여? 멀리 떨어져서 보라고. 뭐가 보이니?
아, 진짜. 재밌다.
오반데.
아 진짜로. 아 진짜 이렇게 봐야 돼. 뭉태기로 보라고. 뭉태기로.
네.
B 뭉태기
헐, 헐.
교집합 어떤 집합의 여집합. 이거 아니야?
맞아요. 아, 아,
와우. 또 순서 바꿔줄까? B 교집합 뒤에 있는 어떤 집합의 여집합이라고.
오, 오,
아,
B.
와우, 이거 뭐야?
B 마이너스.
B 여집합.
그렇지. B에서 이거 빼시오 이거지 그냥.
네, 네, 네.
맞지? 감이 안 와요. 그럼 뭐야 또? 그림.
아,
아, 그림. A B. 와우, 해볼까요? B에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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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수한 A를 빼세요. 아니?
오.
B.
그냥 B지.
뺄 게 없잖아.
네.
B에서 순수한 A 겹치는 부분이 없지? 그냥 B.
하하.
아, 그러니까 지금 B를 찾으라는 거야.
O 예.
맞아? B를 찾아봐. 1번은 뭐야?
O A A
그치? A 교집합 B랑 A랑 합하래. 그럼 A지 그냥. 2번은 A에서 겹치는 부분 뺐으니까 순수한 A.
A
3번은 A 합집합 B에서 전체에서 A를 뺐어.
A
그럼 뭐야? 그치, 순수한 B지. 느낌 오죠? 4번.
B.
그치? 전체에서 얘들아, 전체에서 뭘 빼래? A 차집합. 아, 여기 순수한 A를 빼세요.
O
전체 합집합에서 요거 빡 빼버리면 여기지.
A 예.
인정? 보이지?
아 O
아니야? 예, 좀 그래? 뭐야 이거? 그냥 좀 네가 판단해보면 돼. 그냥 그림 그려서 전체에서 그냥 빼보고. 그냥 그림 그리는 거야 이거.
근데 그냥 A가 순수한 B예요, 그냥?
수학이 아니야. 어? A가 순수한 B?
아니, A가 그냥 순수한 A예요. 써 있는 A가?
아, 이거 그냥?
네.
아니, 그냥 이건 A지. 요거 그냥 A 요렇게.
아, 알다가도 모르겠네.
순수한 A는 이거지. A에서 B 뺀 거.
알다가 모르겠어요.
그니까 내 말이 그 말이야.
알 것 같은데 쌤이 또 다른 거예요. 그래서 내가 그냥
얘들아, 순수한 A는 뭐야? 상수야, 순수한 A는 뭐냐?
아,
A 마이너스 B.
그치, 아니, 내가 써놨구나. <laughs> A에서 B 뺀 거, 요 부분, 요 부분. 겹치는 부분 통 뺀 거. B는 아니잖아.
네.
A이긴 한데 B는 아니야. 동시만 이게.
음.
이게 순수한 A. A는 그냥 A. 이렇게.
네.
아.
된 건? 별거 없지 뭐. 근데 처음 치고 진짜 잘하는 거야 얘들아. 아, 진짜로.
두 번째 기말고사 때 얘기해 주신 것 같아요.
어?
아 진짜 다. 아 씨. 영향은
야, 163번 색칠돼 있냐?
아, 네.
네. 네.
이건 진짜 너무 해봐 한번.
틀리면 안 되겠다.
아, 하동산.
아, 세 개는 처음이에요. 안 돼요.
처음이요. 3개.
163번 하래.
어디 색칠돼 있냐? 아, 위에? 오케이.
뭔 특징이야?
몇 번 하라고요?
어?
몇 번이요?
163 볼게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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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여러분들.
네.
네.
<laughs> 누구야 방금? 태연이? 태연이 좋다. 태연이 발상 좋다. 얘들아, 3개짜리 표현할 때는 보통 진짜 이렇게 표현해. 딱 그려요. A, 그 다음 B, 뿅, C, 뿅, 이렇게. 아름답지 않냐?
아, 아름답다.
뭔가 바람개비 같기도 하고.
<laughs> 진짜 감동적이다.
<laughs> 봐봐, 봐봐, 봐봐. 내가 지금 포인트 찍은 부분, 요 부분은 뭐야? 특징이?
세 개의 교집합.
가운데.
가운데라니. <laughs>
교집합
뭐 시험 테스트 하는 거야?
아, 나 틀렸어.
시험 검사하는 게 아니잖아.
오케이, 오케이.
특징을 말하니까 가운데? 왜 흰색이라 하지? 어? 자, 아니 가운데란다. 요 부분은 그래, 가운데는 여기 특징이 뭐냐면 A의 원소이기도 하고 B의 원소이기도 하고 C의 원소이기도 하지.
어이없어.
네.
아, 이걸 아름답게 표현해보자. A의 원소이기도 하고 교집합 <laughs> 교집합 C. 세 개 동시에 만족하는 원소야. 맞아? 어, 너무 아름답다 이거지. 이걸 왜 했지? 해봤어 아무튼. 그럼 문제에서 나타낸 건 여기잖아 지금. 빨간색. 맞아? 어.
네.
와우. 얘들아 2번 봐봐. A 교집합 B 여집합 교집합 이렇게. 봐봐.
네.
이런 거 볼 때 이제 시선이야. 시선을 배워야 돼. 지금 필기하지 말고.
네.
봐봐. 아 모르겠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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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말고. 요게 쎄하잖아.
네.
느낌 쎄하단 말이야.
네.
그럼 요걸 어떻게 고칠까? 보니까 C가 좀, 아니 개많, 아니 C가 많아, 그지?
네.
맞아? 세연아 보고 있어? 어. 그럼 C로 묶어볼까? C 묶어볼까? 어떻게 돼 그럼?
B.
요거의 반대 B 반대 합 반대 C 이렇게.
B, B, B.
그 다음에 요건 그대로 교집합 A E. 멀리서 보라 했지? 자 멀리서 봐 빨리.
네.
와우! 어떤 집합? 교집합 여집합. 뭐야 이거?
마이너스.
그치. 이런 꼬라지잖아 지금. 차집합 차집합. 아 여기 앞에 있는 거에서 뒤에 거를 빼세요. 이거지.
네.
어우 이거 미안.
네, 죄송해요.
빼시라고. 빼셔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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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셔봐. 한번 빼셔볼까?
저거.
빼셔볼까?
뭔 말이야?
머리.
근데 안 고치면 안 돼요?
힘들어서.
뭐야 안 고쳐? 뭐라고?
안 고치면 안 돼요?
뭘 안 고쳐?
저기서 이거.
어. 안 고쳐도 돼요.
네.
어. <laughs> 근데 봐봐. A에서
아,
죽는 것
B 합집합 C 표현해볼게. 여기 아니야 지금? 아우씨.
맞아요.
이걸 빼란 말이잖아. 그럼 어디만 남아?
저기.
그치, 여기만 남지. 2번 맞네?
음.
이렇게. 된 거야? 지금 나 거쳐야 돼.
왜요?
거쳐야 돼.
아, 고쳐야 한다면서요?
아니, 저
안 고치면 안 돼요?
안 돼요.
왜요? 다 고쳐야 돼요?
어려운 문제 못 풀어요.
아, 이거 안 어려워요?
안 달라.
그리고 이걸 거쳐야 더 빨라져요.
네.
된 거야? 그럼 64번 해봐.
네.
이것도 뭐 노는 거지 뭐, 노는 거.
써?
얼마 재밌어. 그림도 나오고.
WAB. 사랑해.
지민이 좋지, 그림 나오니까.
아니요. 눈물 나올 것 같은데.
그래요?
아.
아, 되게 좋다.
또 이래놓고 집 가면 또 아무것도 모르겠다고요.
집 가면 모르는 게 아니라 집 가고 다음날 모르겠잖아.
아, 집 가고 다음 날이랑 오늘은 할 말이 없었는데
다음날.
선생님 근데 있잖아요.
오늘부터
어.
B의 여집합이 뭐예요? 그러니까 한번 보여주세요.
조용히.
<laughs> 뭐야?
아, 아니.
어.
왜 이래.
이거 아닌 부분.
아, 거기를 말한 게 아닌데?
아주 좌절하고.
이 두 개 이렇게 있는 부분이요.
아, 두 개 다 있는 거?
네.
어, 그것도 하면 되는데?
아, 제가 정말, 아, 아, 맞는데?
이거 아니야? 어. B와 아닌 부분.
제가 그걸 몰라서 물어본 건 아닌데 뭘 모르는지 모르겠어요.
애매하다니까, 이게.
애매하네. 여기 그냥.
아, 네.
어.
알겠어요.
그게 1번이죠? 아니, 1번은 중간 단계.
네, 2번 말한 건데.
아.
승환이 풀었어.